자, 시노펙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 시노펙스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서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우리 주주님들 매매에 도움되실 수 있는 이런 교육 자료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자, 이런 종목 선물까지 좀 준비를 좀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이 해당 선물들 자, 반드시 좀 받아가시고 그리고 나서 시노펙스 바로 한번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 제가 어제 날짜로 해서 영상을 자, 요렇게 좀 촬영을 좀 해드렸는데, 자, 너무나도 감사하게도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영상을 좀 시청을 해주셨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시노펙스 이 주주방 안에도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좀 입장을 좀 해주셨는데, 자, 먼저 어저께 제가 영상에서 좀 잡아드렸었던 이런 포인트가 좀 있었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였죠? 자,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였어요. 자, 어제 잡아드렸던 포인트. 자, 지금 현재 구간부터 해가지고 어느 정도 이렇게 바닥이 잡힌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구간부터 해서 물량을 조금씩 모아가시면은 뒤에 가게 돼서 엄청나게 이렇게 큰 돈이 된다였습니다. 맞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은 지금 마이너스 삼 점 칠사 퍼센트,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 나오고 있는 모습이 좀 확인이 좀 되고 있는데, 일단은 일 차적인 지지선인 이 팔천팔백육십 원 라인이 지금 깨지긴 했지만 지금 이전 저점 바닥 구간이었던 이 팔천이백구십 원 라인, 팔천삼백 원 라인 이 구간에서 우리는 단기적인 바닥이 좀 확인이 좀 됐기 때문에 지금같이 나오고 있는 이 하락 구간을 우리는 반드시 이렇게 이용을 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어저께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노펙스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이런 재료들, 이 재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 설명을 좀 다 드렸습니다. 자, 그게 어떤 거였죠? 이 재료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 시노펙스의 실적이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시노펙스의 실적이 얼마만큼이나 증가를 할 것이며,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시노펙스의 주가가 얼마나 지금 이렇게 저평가 구간인 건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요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자, 요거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이라도 빠르게 눌러주신 다음에 바로 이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시노펙스 실적을 좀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실적을 좀 보시게 되면은 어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천삼백억, 이십이 년도에 이천사백억, 이십삼 년도에 지금 이천육백억으로 매출 자체는 지금 소폭씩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눈에 띄는 부분이 있죠. 바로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고 있다? 자, 곱하기 이, 두 배씩 이렇게 매번 증가를 좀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부채 비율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매출액은 점차적으로 약간씩 소폭씩 증가를 하고 있는데 영업이익은 곱하기 이만큼 두 배씩 지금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이 부채 비율은 어떻습니까? 점차적으로 지금 감소하고 있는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시노펙스 유보율 같은 경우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매출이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부채 비율은 감소하고 마찬가지로 유보율 역시 큰 폭은 아니지만 지금 점차적으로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죠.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실적 같은 경우는 지금과 지금 보셨다시피 이렇게 소폭이 소폭씩 증가가 되는 게 아니고 이십사 년도의 매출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큰 폭으로 증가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첫 번째로는 이 혈액투석기 식약처의 품목허가가 결정이 된 상태예요. 자, 그런데 이 혈액투석기의 매출이 실질적으로 아직까지 안 잡혔다는 거죠. 자, 기본적으로 이 혈액투석기의 시장 규모는 이조 팔천억짜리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이 시노펙스의 시장 점유율은 이십 퍼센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오천육백억이라는 매출이 좀 발생이 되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서 이 시노펙스의 주력 상품인 이 에프피씨비, 이 에프피씨비 같은 경우는 삼성과의 납품 계약으로 인해서 여기서도 이천억의 매출이 좀 발생이 되고, 그 외 부가적인 알파 매출 어떤 거 있습니까? 바로 올해 상반기에 중국에 같이 현대차와 수소 연료전지 공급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은, 자, 아까 혈액투석기 매출 오천육백억에, 그리고 나서 에프피씨비 이천억에, 지금 이십삼 년도 매출 이천육백억. 자, 이것만 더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확정된 매출만 하더라도 지금 일단은 일조 조 단위가 지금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알파 있죠? 알파 뭐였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중국의 수소 연료전지 공급까지 진행이 되고 나면은 이 매출 자체는 우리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앞으로 이런 상승 파동이 나오게 됐을 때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률 자체가 진짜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시노펙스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자, 이렇게 내용과 시나리오를 좀 잡아놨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게 그 해당 자료인데요. 자, 기본적으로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매수가 잡아드렸고 목표가 잡아드렸는데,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지금 시노펙스의 단기 관점, 그리고 중기 관점, 그리고 장기 관점에 각각에 따른 이런 목표가를 제가 안쪽에다 좀 집어넣어놨고, 그리고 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시노펙스가 지금부터 주가를 이렇게 본격적으로 끌어올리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노펙스가 지금부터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제가 plan A, plan B, plan C, 제가 이렇게 세 가지 시나리오에 각각에 맞는 이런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다 안쪽에 넣어놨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 내용만 확인하셔도 충분히 많은 도움이 좀 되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 시노펙스의 주주방까지 무료로 좀 개설을 좀 해놔가지고 제가 이 시노펙스 무료 주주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우리 주주님들과 소통하면서 추가되는 내용들 바로바로 이렇게 실시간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해당 무료 주주방에 참여하시는 방법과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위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오팔구에 삼육칠일 번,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오팔구에 삼육칠일 번으로 자, 신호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해당 자료와 함께 이 시노펙스의 주주방 입장 링크와 입장 코드 이렇게 넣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거 타고 그대로 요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 많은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 이선생, 자, 부티크에서 십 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걔가 기존 영상마다 설명을 드렸던 세력주 종목은 바로 자, 한미 반도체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부터 매집주로 지속해서 영상마다 추천을 좀 드렸었고, 이 구간이 지금 이만 삼천 원 구간부터 해서 자, 카톡방에 입장을 하신 분들과 함께 보유를 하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삼월 이십팔 일 날 전원 다 십삼만 원으로 수익 실현이 완료가 좀 되면서 총 일 년간 보유를 하면서 누적 수익률 자체는 사백육십삼 퍼센트에 이렇게 수익을 좀 챙겨갔었죠. 자, 수익 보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좀 축하드리고, 자, 해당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제가 추천을 드렸던 구간이 바로 자, 이 구간이었단 말이에요. 이때 엄청난 역사적 거래량이 터진 이 시점에, 이 시점을 기준으로 이 구간에서 좀 추천을 좀 드렸었고, 자, 늦게 입장을 하시면 늦게 입장을 하실수록 자, 수익률은 좀 적어졌었다. 자, 그렇지만 자, 이 구간에서만 입장을 하셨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라인 십삼만 원 라인까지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의 이렇게 수익은 좀 챙겨 가셨었죠. 자, 수익 보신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좀, 추-, 좀 축하를 좀 드리고요. 자, 반응이 좀 좋아서 제가 세력주 추천 이 탄을 좀 <laughs> 준비를 좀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현직으로 활동 중인 선수한테 들어온 정보고 일 탄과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차트 확인하고 제가 직접 차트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목표가 비중까지 싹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부터 제가 매집주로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시가총액은 삼천억 원, 삼천억 후반대에 있는 종목이에요. 자, 예상 보유기간은 최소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는 보유를 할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면 되시고, 자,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오백칠십사 퍼센트가 나오는데, 이 수익률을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자, 사백 퍼센트까지는 무난하게 좀 나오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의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와, 이거 미쳤죠. 자, 보시면은 외인과 기관 쪽에서, 특히나 이 기관 쪽에서 엄청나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좀 되시고요. 자, 외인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이렇게 물량을 좀 모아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자, 연기금 쪽에서는 지속적으로 물량을 늘려가고 있고, 마찬가지로 사모펀드와 기타 법인 역시 자, 최근 들어서 물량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늘려가고 있는 모습 확인이 좀 되실 거예요.
자, 제가 이 사모펀드와 기타 법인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자, 바로 이 내부자들의 창구로 좀 이용이 되는 데가 바로 사모펀드와 기타 법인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내부자 창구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지금 엄청난 이런 이슈가 터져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소리가 좀 될 수가 있겠죠. 자, 이 종목의 좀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일봉 차트인데, 자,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일 년, 여기가 일 년, 여기가 일 년, 여기가 일 년, 여기가 일 년이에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총 오 년 동안 이렇게 매집이 좀 이어졌고, 자, 가장 최근 같은 경우 이런 역사적 거래량까지 띄워주며, 띄워주면서 이전, 이전 고점이었던 이 라인이 지금 좀 돌파가 좀 됐어요. 즉 이 말 자체는 오 년간의 이런 매물대가 지금 소화가 좀 됐다는 소리고, 자, 지금 현재 이렇게 일봉상 차트만 놓게 놓고 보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자리가 좀 높아 보이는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거를 지금 월봉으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자리가 현저히 낮은 모습을 좀 확인을 좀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주가가 바닥에 위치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확인을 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상 수익률이 오백칠십사 퍼센트 정도, 그리고 최소 무난하게 잡아도 자, 사백 퍼센트 이상은 무난하게 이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화번호 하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오팔구에 삼육칠 하나번. 자, 그리고 위쪽에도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오팔구에 삼육칠 하나번으로, 자, 요렇게 세력주, 자, 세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안으로 좀 초대를 좀 드릴 건데, 제가 이 방 안에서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그리고 간략한 정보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타점, 이 타점이 좀 담겨져 있는 정보를, 저, 자료를 먼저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이 세력주 이 탄 종목 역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매수하신 다음에 이런 큰 수익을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의 그 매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일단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우리 구독자님들, 자, 우리 구독자님들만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교육 자료 받아보시면은 최소 못해도 열 번, 최소 못해도 열 번은 좀 정독을 좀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교육 자료 같은 경우는 어떤 내용으로 좀 구성이 돼 있냐면은, 첫 번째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그리고 세 번째 거래량의 기초 강의, 네 번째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다섯 번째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치티에스, 엠티에스 설정, 이렇게 총 여섯 개의 목차로 좀 나눠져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육 번 목차에서 제가 여기 나와 있는 이 신호검색, 자, 신호검색과 그리고 나서 이 검색기, 이 신호검색과 검색기를 제가 선물로 좀 넣어놨는데, 신호검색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이 검색기 같은 경우는 이 화살표를 잡아주는 이런 검색기인데, 자, 일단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된 종목을 좀 예시를 좀 보게 되면은, 자, 먼저 이렇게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이 지금 아래쪽에서 지금 확인되시죠? 자, 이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는 지금 주가가 얼마나 올라갔습니까? 어, 대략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은 뭐 대충 계산해도 지금 한 사백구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해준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고, 제주반도체 역시 지금 아래쪽에서 확인되다시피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보시면은 뭐 대략적으로 뭐 대략적으로 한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정도 상승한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어, 화살표가 잡히긴 했는데 조금 일찍 잡혔죠. 좀 일찍 잡혔지만 그래도 결론적으로 이 구간부터 만약에 매수를 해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지금 몇 프로입니까? 이거 천백십사 퍼센트. 그리고 뭐 마지막으로 이런 파워로직스. 자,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이 구간에서 화살표가 발생이 됐죠. 자, 이 구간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난 이후에 보시면은 지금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지금 이쪽에서 뭐 대략적으로 봐도 한 백팔십 퍼센트, 한 백칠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상승을 한 모습을 확인을 좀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렇게 발생이 되는 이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자, 세력의 이런 매집이 이제 거의 끝이 나가지고 본격적으로 이제 상승을 하면서 큰 시세를 내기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자, 이런 물량 테스트, 자, 이런 물량 테스트를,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이런 화살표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종목이 그렇게 많이 발생이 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이 화살표가 이렇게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기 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는 이런 초입 구간에서 지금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금 뭐 신성 델타테크부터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고점이 아닌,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고점이 아닌 저점에서 이렇게 화살표가 지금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거예요. 세력들이 물량 테스트를 하는 이런 화살표인데, 이런 게 만약에 이런 구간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은 그거는 엉터리인 거지, 그거는. 맞죠? 자, 그런데 지금 이 화살표 같은 경우 발생되는 종목을 찾기 위해서, 자, 우리가 수많은 종목들을 하나하나 클릭하면서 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찾아주는, 자, 이런 검색기까지 해서, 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교육 자료 안에서 같이 이렇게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자, 우리는 주식, 이 주식을 계속해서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돈도 좀 벌어, 벌어야 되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제가 이 교육 자료, 자, 이 교육 자료를, 어, 이렇게 무료로 좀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에 많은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자, 이 해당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 위쪽에 보시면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교육 딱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자 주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한 분 한 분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무 조건 없이 그냥 드리는 거니까 그냥 편하게 받아가신 다음에 사용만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모두 아시겠죠?